왕을 막기 위한 의식을 시작한다. 나는 신이 될 것이다. 붉은 용과 사악한 신, 이 두 개의 힘을 모두 갖고 지상 최고의 신이 될 것이다. Pendulum Scale 세팅! 필드 마법 발동! 지박지상회! 지박지상회의 효과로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한다. 지속 함정 발동! 태양의 재단! 함정 발동! Destruct Potion! 함정 카드 Meteor Prominence 발동! 패에서 두 장을 묘지로 보내고 상대 플레이어에게 2000포인트 데미지를 준다. 묘지에 있는 Meteor Prominence의 효과 발동! Draw phase에 draw하는 대신 이 카드를 패에 추가할 수 있다. 카운터 함정 지박파! 지속 함정 지박신의 포효! 함정 발동! 성급한 부활! 지속 함정 포박된 신을 향한 재단! 함정 발동 더럽혀진 대지! 카운터 함정 파이 마스의 울화! <laughs> 파괴의 고통을 맛보게 해주마! 지속 함정 오픈! 구국 지박신! 신 앞에선 무력할 뿐이다. 구국 지박신의 효과로 네 녀석의 몬스터를 한 마리를 파괴한다. 위대한 신인 내가 벌을 내리겠다. 카운터 함정 발동! 천벌! 신을 거역하는 것은 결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용서하지 않겠다. 위대한 신인 내가! 카운터 함정 신의 심판! 태양의 신관의 몬스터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를 묘지에서 제외함으로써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 붉은 개미 아스카톨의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고 이 카드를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수파이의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고 이 카드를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아포카테쿠일의 몬스터 효과 발동! 태양을! 신을 거역하는 것은 결코 용서받지 못할 짓이다. 인티를 파괴한 몬스터는 파괴되고 플레이어는 그 공격력의 절반만큼 데미지를 받는다. 해가 저물면 달이 떠오른다. 이 대자연의 섭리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일이다. 쿠이라가 공격 대상으로 선택되었을 때 공격 몬스터의 공격력의 절반만큼 내 생존 점수를 회복한다. 그리고 달이 지는 이 순간 해가 다시 떠오른다. 지박신 위라코차 라스카의 효과 발동! 볼라스타 오베이! 지박신 아스라피스크의 효과 발동! 지박신 코카파크 아프의 효과 발동! 지박신 코카라이아의 효과 발동! 지박신 차크차루아의 효과 발동! 다크 다이브 어택! 지박신 쿠시르의 효과 발동! 지박신 우루의 효과 발동! 지박 초신관의 효과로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 지박 초신관의 효과로 지박신을 패에 추가한다. 지박신이 소환된 이 순간 지박 초신관의 효과 발동! 네 녀석의 생존 점수는 3000이 된다. 천륜의 쌍성도사가 싱크로 소환에 성공했을 때 효과를 발동한다. 하늘의 실에 조종되어 되살아나라 나의 부하들이여! 천륜의 장송사가 소환에 성공했을 때 묘지에서 빛속성의 레벨 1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전투로 파괴된 이 카드는 튜너가 되어 수비 표시로 부활한다. 싱크로 소환 시 드래고 어센션의 효과 발동! 패의 숫자에 따라 공격력이 올라간다. 천궁패룡 드래고 어센션은 파괴되었을 때 필드에 싱크로 소재를 남긴다. 헤븐 리인카네이션! 이 순간 얼티마야 촐킨의 효과 발동! 듀얼 드래곤 한 마리를 특수 소환한다. 얼티메틀 비시 파르킨의 효과에 따라 필드를 가득 채워라. 산신 토큰! 장착 마법을 장착한 것으로 파워툴의 효과 발동! 카드를 한 장 드로우! 파워툴의 효과에 따라 장착 카드를 옮길 수 있다. 이킵 그램링! 필드 마법이 발동된 것으로 고대 효과 발동! 카드를 한 장 드로우! 고대에게는 필드 마법이 존재할 때 몬스터를 파괴하는 효과가 있다. 스피릿 베리얼! 블랙로즈의 효과 발동! 특수 소환된 몬스터 한 마리를 상대 패로 되돌린다. 레드 데몬은 필드의 공격 표시 몬스터를 전멸시킨다. 하지만 데미지를 받은 것으로 블랙 페더의 효과가 발동한다. 나의 패가 0이 되었다. 따라서 오거 드라군의 효과 발동! 베르제우스 서프러머시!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를 펜듈럼 소환! 몬스터를 링크 소환! 나와라 태양의 신관! 나와라 울음신의 석상! 재물의 비석 토크를 특수 소환! 튜너 몬스터 붉은 개미 아스카톨! 나와라 사역의 신관 아스카톨! 튜너 몬스터 수파이! 나와라 죽음의 신관 수파이! 나와라 아포카테 코일! 나와라 태양용 인티! 나와라 원령용 쿠이라! 멸망을 위한 파괴를 일으켜라. 최강의 지박신! 나와라 위라코차 라스카! 사람들의 영혼을 제물삼아 강림하라! 지박신 아스라피스크! 사람들의 영혼을 제물삼아 강림하라! 지박신 코카파크아프! 사람들의 영혼을 제물삼아 강림하라! 지박신 코칼라이아! 사람들의 영혼을 제물삼아 강림하라! 지박신 자크차루아! 사람들의 영혼을 제물삼아 강림하라! 지박신 쿠시르! 사람들의 영혼을 제물삼아 강림하라! 지박신 우르! 나와라! 지박 대신관! 나와라! 지박 초신관! 천륜의 쌍성도사! 천륜의 장송사! 사신관 칠람사바크! 천궁패룡 드래고 어센션! 궁극신 얼티마야 졸킨! 궁극 환신 얼티메틀 비시바르킨! 산신 토큰을 특수 소환! 기계룡 파워툴! 요정용 고대! 나의 필드를 장식하라. 월화룡 블랙로즈! 연마룡 레드 데몬! 태양의 신관으로 공격! 울음신의 석상으로 공격! 붉은 개미 아스카톨로 공격! 사역의 신관 아스카톨로 공격! 수파이로 공격! 죽음의 신관 수파이로 공격! 아포카테쿠일로 공격! 태양용 인티로 공격! 월영용 구이라로 공격! 지박신 위라코차 라스카로 공격! 데스 싱귤러리티! 지박신 아스라 피스크로 공격! 지박신 코카파크 앞으로 공격! 지박신 코칼라이아로 공격! 지박신 자크차루아로 공격! 지박신 쿠시르로 공격! 지박신 우르로 공격! 헬스레드! 지박 대신관으로 공격! 지박 초신관으로 공격! 천륜의 쌍성도사로 공격! 천륜의 창송사로 공격! 사신관 칠람사바크로 공격! 천궁패룡 드래고 어센션으로 공격! 얼티메이트 어센딩 웨이브! 얼티마야 졸킨으로 공격! 신의 분노! 궁극 환신 얼티메틀 비시바르킨으로 공격! 천성 뇌격! 기계룡 파워툴로 공격! 풀메탈 데몰리션! 요정용 고대로 공격! 페어리테일 휩! 월화룡 블랙로즈로 공격! 로즈 레켐! 연마룡 레드 데몬으로 공격! 앱솔루트 헬 도그마! 현익용 블랙패더로 공격! 블랙레이지 엔트리! 연옥용 오고 드라군으로 공격! 인페르니티 카오스 버스트! 마왕용 베르제로 공격! 베르즈 카니발! 마왕 초룡 베르제우스로 공격! 베르제우스 제노사이더! 명계룡 드래곤 네크로로 공격! 소울 크런치! 명계탕용 드래고큐토스로 공격! 고스트 스트림! 태양이 떠오를 때 이 세상 모든 어둠을 비출 것이니 찬란하게 빛나라! 어둠으로 달이 가득 찰 때 악마의 속삭임이 들려온다. 죽음으로 이끌어라! 하늘을 조종하는 그 손으로 저승의 망자를 조종하라! 하늘이여, 운명이여, 사상의 이치여, 돌아가는 천륜에 맞추어 이곳에 열매 맺으라! 혼돈의 차원에서 솟아나는 힘의 원천, 원점이자 모든 것의 정점! 듀얼의 지평에 강림하는 최초이자 최후의 신, 라이딩 듀얼 엑셀러레이션! 지금부터 필드는 스피드 월드의 지배를 받는다. 지금부터 필드는 스피드 월드 2의 지배를 받는다. 스피드 월드의 효과 발동! 스피드 월드 2의 효과 발동! 스피드 스펠 발동! 몬스터를 튜닝! 몬스터를 다크 튜닝! 다크 싱크로!